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오늘의 운세. 닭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닭띠의 오늘 운세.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특히 새로운 시작이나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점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과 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오늘의 결정이나 선택에 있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행운의 색상은 파란색으로 이는 안정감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오늘은 파란색의 아이템을 착용하거나 주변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지나치게 자신감이 넘치거나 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고민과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닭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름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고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이러한 점들을 유념하면 더욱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